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갈라디아서 5장 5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좇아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좇아 소망을 기다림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믿음을 쫓아. 우리가 믿음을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성령님을 쫓아가는 것이 믿음이며 그 믿음은 성령님을 쫓아가는 삶입니다. 그 믿음은 내가 마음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믿음이 다르고 성령 충만함이 다른 것으로 생각합니다. 믿음은 믿음으로 쫓아가는 것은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회개하고 죄 용서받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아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이 믿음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38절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두 번째, 성령님으로 믿음으로 쫓아가는 것이 의입니다. 의, 이 의는 의로움, 의인데 이는 의로운에서 유래되어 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의 덕과 자질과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는 죄가 없는 상태로 죄와 허물이 전혀 없이 깨끗하고 정결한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의로다 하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실제가 의입니다. 그 의의 실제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의인은 우리가 절대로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죄인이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것뿐입니다. 그냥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이 의로워지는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의로워지고 그래서 무엇을 자꾸 해야 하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것은 율법주의로 이끌려가게 미혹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은 절대로 의가 아닙니다. 의인은 온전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는 삶을 바로 의입니다.
세 번째, 그 의는 구원, 즉 천국의 소망을 기다리게 합니다. 이 소망은 신뢰, 기대, 소망입니다. 이는 바라다, 기대하다는 말에서 유래하여 기대, 희망, 소망을 의미합니다. 소망은 인간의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은 지향하고 있는 우리의 구원을 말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기다리로니, 이 기다린다는 말은 기다리다, 학수고대하다, 간절히 열심히 기다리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는 뭐뭐에서부터 뭐뭐로부터 뭐뭐에서 말과 기대하다, 예상하다, 기다리는 말에서 유래하여 열심히 끈기 있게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기다리는 상태와 소망하는 바의 성취, 시기의 사이에 간격의 역점을 두어서 소망이 성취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자는 참고 견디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다림은 최후의 심판의 때의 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소망은 절대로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로마서 5장 5절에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구원이며 천국입니다. 이 소망을 이루어가는 데는 어떤 방해 공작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복된 소망을 가지고 성령님을 쫓아 믿음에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쫓아 소망을 기다리는 의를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